안녕하세요. 블로거이자 유명인 명언 유튜버인 일상입니다. 쇼팽 콩쿠르 한국 최초 우승자, 피아니스트 조성진의 명언을 정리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명언은 무대에 서는 일은 내게 휴가나 다름없다입니다. 한 인간이 천직을 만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경지인 듯합니다. 피아니스트로서의 조성진의 경지는 운이 아니라 노력의 결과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어쩌면 휴가와 같은 천직은 선택이 아니라 노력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일지도, 그렇게 얻어진 천직이 행복으로 이어지면 더더욱 좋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명언은 이 곡은 시작을 연주하지 않아요. 이미 시작되고 있지요입니다. 피아니스트 조성진이 쇼팽 발라드 4번 도입부에 대하여 한 말입니다. 곡의 첫 음을 치기 전에 이미 음악적 흐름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강조한 말이라고 합니다. 어떤 일을 임할 때 우리는 준비를 많이 합니다. 준비가 철저한 사람은 시뮬레이션을 해보기도 하고 MBTI 중T인 사람은 대안을 많이 만들기도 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준비 과정에서 몸을 시작에 맞춤으로써 우리는 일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명언은 긴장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긴장하는 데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죠입니다. 긴장을 전혀 안 하면 마음이 헐렁해져 최고의 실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역으로 과도한 긴장은 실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알맞은 긴장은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명언은 하루 4에서 5시간 이상 연습하는 건 피하려고 해요. 효율적으로 연습하는 게 중요해요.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주어진 시간에 집중하는 편이조입니다. 공부하는 장소나 사무실에서 책상머리에 앉아있다고 모든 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효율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피아니스트 조성진의 연습에 있어서도 효율과 집중이 중요하네요. 효율과 집중이 따르지 않는다면 잠시 멈춰 그 원인을 진단해야 합니다. 원인을 발견하고 해결한다면 낭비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일 수 있습니다. 한동안 베스트셀러였던 도둑맞은 집중력이라는 책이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섯 번째 명언은 음악은 언어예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전달하는 수단이죠. 클래식 음악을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마음으로 느끼면 돼요입니다. 언제부터인지 잘 기억나지는 않지만 청취 음악 리스트에 클래식 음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클래식을 공부하고 싶어 클래식은 처음이라 라는 책도 읽었습니다. 클래식 음악에 대한 상식은 조금 쌓였지만 음악을 듣는 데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피아니스트 조성진이 위에서 한 말이 클래식 음악 감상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냥 느낌, 감정으로 듣고 있습니다. 저처럼 피아노 학원도 한 번 다니지 않은 사람도 느낌으로만 들으면 된다는 조성진의 말은 큰 응원이 됩니다.
여섯 번째 명언은 연주자로서 완벽함보다는 음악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데 집중해요입니다. 앞서 피아니스트 조성진이 음악을 듣는 분들에게 한 말은 음악을 하는 자세로 연계됩니다. 완벽함보다는 음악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 모든 예술이 그러하지 않을까요? 완벽하다면 예술이 아니라 복사기거나 AI일 뿐이겠죠. 일곱 번째 명언은 100번 연주하면 3번 정도 만족할까? 연주에 만족하는 일은 거의 없다. 음악가로서의 성공이 무엇인지는 아직도 모르겠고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나의 목표는 어제보다 더 나은 연주를 하고 내 연주에 더 자주 만족하는 것이다. 쇼팽 콩쿠르 우승은 운이 좋았어요. 많은 훌륭한 연주자들이 있었거든요. 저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요. 계속 배우고 성장해야 해요입니다. 겸손은 좋은 인격의 한 부분입니다. 더욱이 겸손은 그 이상의 효과를 냅니다. 자만하고 더 이상 노력하지 않은 스포츠 선수들이 무너지는 모습이 종종 보이곤 합니다. 겸손은 또 다른 배움, 더욱 높은 곳으로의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여덟 번째 명언은 완벽한 행복이란 소음이 없는 곳, 정적이 있는 곳에 있는 것이다입니다. 피아니스트 조성진은 내성적인 사람일까요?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할까요? 일반적으로 위의 말은 단순한 정적이 아니라 외부의 소란에서 벗어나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마도 명상, 요가 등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이 말을 잘 이해하실 겁니다. 조성진 명언을 텍스트로 읽으시려면 네이버에서 조성진 명언이라고 치시고 일상 또는 리얼북 앤드 에스테이트가 작성한 블로그 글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